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입니다. 오늘 또 만나보실 차량 제네시스DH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2월달 따끈따끈한 매물들로만 준비를 해 보았는데요. 최저가격 790만원부터 쓸만한 차량들로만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바로 차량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은 14년 3월식에 23만 8천 킬로 주행하였고요. 판매하는 가격은 790만원입니다. 모던 4륜구동 등급의 차량이고요. 검정 색깔이에요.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사고 유무 살펴봐 드릴게요. 본네트하고 양쪽 휀다, 인사이드 판넬 정도 지금 앞쪽으로 단순경이 좀 있고요. 비록 사고차긴 하지만 깔끔하게 잘 수리가 완료되어져 있고 원동기, 변속기 누유가 없습니다. 이 연식대, 이 금액대에는 사고도 중요하지만 그 엔진하고 미션 쪽에 누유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누유 한 방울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지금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1월 20일 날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깔끔한 차량, 최신 매물이고요. 지금 광택 작업 다 끝난 다음에 사진을 찍었는데 지금 먼지만 좀 쌓여 있는 정도입니다. 세차하면 깨끗해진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물만 뿌려도 깨끗합니다. 실내도 보시면 가죽 상태 양호하고요. 깔끔하죠. 뒷좌석도 보시면 깨끗하고 매트도 깨끗하네요. 착착함 거의 없는 시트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고요. 실주행거리 보시면 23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도 깔끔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장착이 되어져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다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모던 등급이지만 딱 필요한 옵션들로 가득 찬 그런 알찬 구성의 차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무엇보다 지금 790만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차량 지금 소개해 드렸고요. 금방 팔릴 것 같습니다. 구매하셔도 괜찮은 차량들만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저렴하면서도 좋은 차량만 항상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은 14년 4월식의 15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24만 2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은 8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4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24만 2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본네트하고 양횡다 정도 교환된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도 누유 없습니다. 누유 없는 차량이 이 연식, 이 금액대는 돈 들어갈 일 없고 좋은 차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지금 이 차량도 1월 8일 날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네요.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K9 같은 경우는 30만까지 끄떡없이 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 있게 저렴하게 타고 다니는 거를 강추드리겠습니다. 외관도 광택 살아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볼까요? 타이어도 보시면 트레이드 다 살아있어요. 한 7, 80% 정도 살아있는 신품 타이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좌석도 깨끗하고요. 뒷좌석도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상품화 모두 완료된 깔끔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센터 fascia도 깨끗합니다. 좋은 차량 항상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져 있고 핸들도 나름 상태 양호합니다. 실주행거리 24만 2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4륜구동 프리미엄 등급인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 또한 풍부한 차량입니다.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파노라마 썬루프, 와, 썬루프까지 들어가져 있네요. 옵션도 좋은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4륜에 파노라마 썬루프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쪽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하죠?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 맞고요. 그리고 보시면 타이어하고 휠도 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해당 차량 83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G330 모던 등급 14년 9월에 15년형이고요. 21만 9천 킬로 탔어요. 지금 외관 보시면 검정 색깔이고요. 21만 9천 킬로에 840만원. 해당 차량 파노라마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사고 유무 체크해드리면 본네트하고 휀다 이렇게 이 정도만 사고가 있고요. 다 단순 접촉사고입니다, 여러분들. 뼈대먹은 사고 아니고요. 원동기 변속기 쪽 큰 누유 없습니다. 변속기 쪽에 미세 누유 하나 체크되었는데 누유가 아니라 미세 누유이기 때문에 전 양호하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보시면 12월 11일 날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된 차량이고요. 시동만 걸면 바로 계약, 그만큼 차에 자신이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깔끔한 차량이고요. 엔진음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실주행거리 21만 9천 킬로로 짧게 탄 차량이고요. 앞좌석도 깨끗하고요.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시트도 깨끗하고 지금 보시면 스티어링 핸들도 깨끗하고 크루즈 컨트롤 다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앞좌석, 뒷좌석 깨끗하죠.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져 있고 옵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당연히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칠이 좀 벗겨지긴 했네요. 이거는 좀 세월의 흔적이니까 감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고 깔끔하게 관리되었고 사고도 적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간 4륜구동 모던 차량이었습니다. 840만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850만원, 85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15년 2월식에 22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 검정 색깔 프리미엄 2륜 등급의 차량이고요. 깨끗하죠. 엔진룸도 깨끗하고 실주행거리 보시면 22만 4,773km 주행하였네요. 사고 유무 체크해드리면 교환은 전혀 없어요. 완전 무사고인데 판금만 있네요. 문하고 뒤엔다 판금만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원동기 변속기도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12월 12일 날 들어왔네요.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블루링크 내비까지 싹 다 들어간 차량이고요. 핸들도 깔끔하죠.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져 있고 앞좌석, 뒷좌석 시트 컨디션 너무 좋고요. 앞에는 약간 타고 내리면서 이쪽은 해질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이 부분 말고 다 말끔하고요. 보시다시피 버튼 까진 부분도 없이 깨끗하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컨트롤, 옵션도 많이 들어가지 않네요. 블루링크 내비 장착이 된 상태고요. 트렁크도 깔끔합니다. walk-in 스위치 되어져 있고 열선 시트 깔끔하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22만 4천 킬로, 지금 프리미엄 등급 G330 제네시스 차량 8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해진 것 같아요. 저렴해지고 차량 퀄리티는 올라가고 비싼 차 살 필요가 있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제네시스와 K9, 뭐 EQ500이 많기 때문에 댕댕카 연락 주시면 좋은 차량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14년 2월식에 12만 5천 킬로 탔어요. 950만원입니다. 와, 주행거리도 짧은데 너무 싸죠? 이 차는 사고가 있습니다. 고유경 먹은 사고인데 어차피 깔끔하게 잘 고쳐졌고 주행거리가 메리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타이어 상태도 한 60, 70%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 바로 보여드리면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조수석 휠하우스 교환된 차량이긴 합니다만 수리를 하고 나서 전차주분이 계속 타시다가 이번에 교환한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 수리 깔끔하게 잘 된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쪽 누유 없습니다. 깨끗한 차량, 12월 17일 날 입고가 된 차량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사고가 있어서 금액이 쌉니다. 더 저렴해졌는데 이게 나는 사고는 별 중요치 않아, 주행거리 짧은 차를 원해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 금액대는 다 20만 킬로가 넘잖아요. 이 차는 12만 5천 킬로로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시트는 좀 해짐이 있네요. 이거는 수리해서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도 깔끔하고요.
보시면 실주행거리 12만 5천 킬로 짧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져 있고 엔진룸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네, 깔끔하게 사용한 차량이고 후방 카메라, 정품 내비게이션 되어져 있습니다. 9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 구매하시게 되시면 댕댕카에서 시트는 수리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댕댕카와 함께 한 5대 정도 살펴보셨는데요. 매물 상당히 많습니다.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하오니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댕댕카였습니다.